환자분께서 매몰법 라인이 풀어졌는데 기존에 풀어지기 전까지 라인이 선명하고 진해 보이는 것이 스트레스였다고 하셨어요. 라인은 흐릿하면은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흐릿한 라인은 풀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풀어지려 하는 쌍꺼풀 라인은 오히려 더 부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는 재수술을 권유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풀어진 것도 걱정거리고, 그래서 풀어진 라인을 다시 선명하게 만들어도 라인이 진하다고 또 걱정을 하시잖아요. 길은 두 가지인데 어느 길로 가도 환자분은 걱정을 하시잖아요. 이럴 경우에 저는 권유하지 않습니다. 왜 수술해서 또 걱정합니까? 수술하지 않은 채로 그냥 걱정하면 적어도 수술비만큼은 좀 절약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환자분들, 성형 결과에 대한 어떤 걱정이나 두려움이 있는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저는 수술을 권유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